그런데 아무튼 그 애동제자들 또 무속인들은 산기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혹시 점사가 좀 잘 안 나오고 어, 좀 답답한 것 같다 하면은 지금 날씨도 풀렸으니까 어, 이런 좀 맑은 기도터, 굿당 말고요. 어, 굿당은 시끄러워, 심란해 갖고 오히려 사람 배려. 굿당에서 오랫동안 기도하면은 사람이 배려해요. 건너머. 왜 그러냐? 뭐 사방 팔방 뭐 오악 뭐 이런 그 뭐 팔도에서 전국 팔도에서 별 무당들이 다 와갖고 굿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끄러워요. 그리고 이 무당 저 무당들이 하는 거 뭐 심심하니까 그거 맨날 굿이나 구경하고 있으니까 어 그거 보다 보면은 쓸데없는 거를 알게 되고 보게 되니까 어 오히려 어 이렇게 좀 에, 컴퓨터로 말하면 바이러스가 많이 끼는 그런 이치처럼 안 좋죠. 그래서 굿당은 잠깐 촛불 켜고 인사하고 오는 거는 뭐 괜찮지만 막 거기에서 막 명기 받고 서기 받고 막 그런 그 영적인 문을 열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는 어 자주 하는 거는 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기도터로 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굿 같은 행위를 안 하고 그냥 기도만 할 수 있는, 촛불만 켜놓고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찾아서 어, 삼 일 기도가 됐던 칠 일 기도가 됐던 어, 기도를 떠나세요. 어, 날씨도 풀렸기 때문에 지금 신당에서만 있을 때가 아닙니다. 신당에서 그거 신상 뭐 그거 불교상회처럼 사다 놓은 거 어, 글문탱화가 됐던지 쪽탱화가 됐던지 탱화 걸어놓고 응? 말씀도 없는, 말도 없는, 대답 없는 신령님들 쳐다만 보고 구경만 하고 있고 손님 안 온다고 손가락 빨고 있고 그럴 때가 아닙니다. 아, 그럴 때가 아닙니다. 어, 같이 기도갈 수 있는 어, 좋은 분 찾아가지고 아니면 도반을 찾아서라도 어, 산으로 가서 어, 열심히 이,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하기 전에는 꼭 천수경을 읽어놓고요. 책 보고 읽으시면 돼. 그냥 중얼중얼 읽어놓고 어, 그 다음에 신령님들 부르는 어, 그런 주문을 이으면서 어, 그렇게 이제 계속 눈 감고 열심히 이제 매달려서 기도하다 보면 어, 아주 정신도 맑아지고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리고 사, 산에서 기도터에서 또 그렇게 기도한 다음에 잠을 잘 때는 아주 신기한 선몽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산에서 기도터에서 선몽을 내려주는 거는 어, 꿈으로 어, 공부를 시켜주는 것이고 가르쳐주는 겁니다. 어, 그런 거 맞들리면은 맨날 산에 가요. 산에 갔다 오면 재밌거든. 희한한 거를 알게 되고 어, 아주 그냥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니까 그런 재미로 음, 산에 다니는 겁니다. 신만 받았다고 해서 내림꿈만 했다고 해서 신당에서 맨날 먹고 자고 거기서 막 그냥 깜빵도 아니고 그냥 맨날 거기에 있으면서 일반 사람처럼 생활하는 무당들, 거의 다 신발 떨어졌어요. 신발 떨어져서 점사도 안 나와. 어? 답답하고 뭐 때문에 왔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상 점상에 앉으면 무슨 말부터 꺼내서 점을 쳐야 되는지 두서도 없고 어, 눈동자가 오락가락하고 어, 아주 당황하니까 아, 그렇게 되죠. 기싸움에서 지지 이제. 예, 왜냐면 신발, 영발이 다 떨어졌거든. 또 그런 상태에서 이제 부부 가정을 꾸리고 있는 무당이라든지 애인이 있는 무당은 더 심각해요. 예, 가정생활을 하고 애인이 있는 무당들은 기도도 안 다니면서 일반 사람처럼 잠자리하고 성관계를 하면서 살기 때문에 아, 그 기도가 충전은 안 됐는데 일반 사람처럼 그렇게 기도도 안 다니면서 그렇게 이제 예, 물론 뭐 잠자리하고 성관계 한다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되도록이면 금욕도 할 줄 알아야 되거든. 애동 때는 최소한 삼 년간은 거의 금욕을 해야 돼요. 참아야 돼. 아주 그냥 어? 자기 자신과의 싸움하고 이겨서 참아야 돼. 아주 그냥 어? 사리를 맞는다는 그 각오로. 그래야지 영이 터지고 어, 신기가 강하게 에, 작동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런 거를 모르는 무당들은 신만 받았지 맨날 똑같아. 그냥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고기도 먹고 뭐 남편이랑 뭐 또는 와이프랑 또 잠자리도 하면서 뭐 애인이 있으면 애인이랑 나가서 데이트하고 잠자리 하면서 점 보려고 하면 점이 나오나? 어? 안 나오지. 예. 제가 이 방송, 어, 이, 제 이 방송 듣고 공감하는 무당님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속으로 뜨끔하는 무당들. 어, 하지만 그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어, 왜냐하면 모르니까 그렇게 한 거니까. 지금부터라도 어, 조금 절제하면서 금욕하면서 술 먹는 무당이면 술을 일단 끊으셔야 돼요. 술 먹으면 정신이 흐려집니다. 신이 와서 귀신이 와서 아무리 술 땡기게 하고 술 먹게 시킨다고 해도 그거 먹으면 안 돼. 그 귀신의 농간에 놀아나는 거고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끝나는 거야. 술 먹고 그 귀신의 농간에 흔들리면은 술도 먹으면은 고기도 먹고 뭣도 먹고 다 먹어. 어, 그것까지 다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가장 첫째로 끊어야 되는 게 술. 그래서 제가 술 먹는 무당들을 <clears throat> 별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술 먹는 무당들은 일반 사람이랑 거의 똑같아 하는 짓이. 예, 뭐 무당인 척 하지만 이렇게 지켜보면은 어, 무당처럼 흉내를 내고 있지, 예, 무당 같은 인생을 사는 무당이 아니에요. 어, 술도 먹고 남자랑 잠도 자고 이게 뭐야? 어? 신들은 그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최소한 어느 정도 공부하는 기간까지는 에, 그거를 참고 인내하고 금욕하는 거를 지켜본단 말이에요. 그런 이치를 모르는 무당들은 어, 막 그냥 일반인처럼 살지. 이런 무당들이 손님도 없고 어, 어, 맨날 월세 걱정하고 있고, 응?
어, 무당이라고는 하는데 뭐 제대로 된 조언 하나도 못 해주고 이제 그렇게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열심히 무속인으로서 살아가고자 하는 의욕이 있다면 어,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몸 정갈하게 하시고 어, 이렇게 술 같은 거 끊으시고, 뭐 담배는 뭐, 뭐 사람 정신이 이상해지는 거 아니니까 뭐 담배는 신당에서만 안 피면 큰 문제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거 좀 멀리하면서 텐트가 됐든 아니면 텐트 치기 뭐 하면 여자들끼리 기도 가면 또 위험해. 또 기도터 가면 또 성폭행도 당하고 살인도 당하고 하는 일도 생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기도터 다른 사람들도 기도하고 있는 어, 그런 곳이 있으면 그런 곳에 가서 어, 어, 아무튼 어, 기도를 하고 오시면 어, 아주 어, 영도 맑아지고 신발도 어, 강해질 겁니다. 신당에, 신당에만 있는 무당들, 예, 점점 음, 신기가 떨어지고 영빨이 흐려집니다. 점도 못 봐. 속 터질 겁니다. 답답하고. 어, 어, 아무튼 어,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이런 거를 신선생이 알려줘야 되는데 혹시 이제 그 신선생도 이런 거를 모르는 신선생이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깨닫지 못한 신선생이면 알지 못하죠. 제자한테 뭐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어요? 얘기를 못 해주지. 예. 신선생도 모르니까 또 똑같이 그냥 애인 만나고 뭐, 뭐 이게 남자들 자꾸 법사랑 붙어서 바람 피고 뭐 그렇게 살면서 뭐 기도도 안 다니면서 뭐, 응? 뭐 그냥 술 먹으면서 뭐 이렇게 놀기나 하고 시간이나 보내고 막 그렇게 살고 있는 신 선생도 있거든. 그럼 제자도 똑같지 뭐. 어? 신선생이 맨날 예? 끌고서 산에 올라가야 되는데 신선생이 맨날 술 먹고 다니는데 뭐 제자도 예? 시간도 많지 뭐 술 먹을 시간 많지. 응? 관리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아무튼 결론은 신을 모신 무속인, 무당, 점쟁이라면은 어, 점술가라면은 어, 산에 야간 기도, 밤에 특히 산신 기도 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이 소원 성취를 위해서 산신 기도를 하실 거면 어, 절도량, 어, 절도량에 가서 이제 뭐 일반인도 기도하다 보면 뭐 밤에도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런데 그건 영을 받는 게 아니라 소원 성취를 비는 기도니까. 어, 도량을 이렇게 도량에서 충분히 염불도 하고 도량을 이렇게 다스려 놓은 절도량에 가서 어, 산신기도 하시면은 소원성취 기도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어, 무당들은 어, 절도량이 됐든 어디가 됐든 뭐 굿당도 조용하면은 상관은 없습니다. 조용한 굿당이면 음, 그런 곳 또는 기도터를 위주로 어, 산에 가서 아무튼 열심히 기도해서 어, 이렇게 좀 정확한 인생 상담을 할 수 있는 어, 올바른 무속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런 점술가, 어, 예언가, 어, 이런 그 뭐 사주로 보던 뭐 신점으로 보던 점을 잘 봐야 돼요. 사주로 보던 뭐 신점으로 보던 점만 잘 보면 되잖아. 안 그래요? 결론은 점을 잘 보면 그게 에, 뭐 속된 말로 장땡이야. 점 잘 보는데 뭐 할 말 있어? 사주로 봤어. 점 잘 봐. 기가 막히게 잘 봐. 어? 지금 현재 상황, 예전에 있었던 거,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탁탁탁탁 이야기해. 할 말 있어? 할 말 없잖아요. 잘 보면 그만이지. 뭐 신점으로 봤어. 근데 헛, 헛소리하고 헛다리 잡고, 응? 이상한 소리나 빽빽 했었고 맞지도 않는 소리나 하고, 그건 뭐야 이게? 신이 온 거야 안 온 거야? 아무 소용이 없잖아. 그러니까 신점, 뭐 사주, 철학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보던 저렇게 보던 어, 잘만 보면은 어, 그게 에, 결론인 겁니다. 어, 뭐 이랬네 저랬네 트집 잡을 필요가 없어. 점만 잘 보면 되는 거예요. 이 점쟁이는 이렇게 보던 저렇게 보던 자빠져서 자서 자면서 잠꼬대로 점을 보던 어, 정확한 소, 소리만 하면은 할 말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점을 못 보니까 문제지. 자, 손님이 안 들고 또는 점사가 잘 안 나오고 답답한 무당들, 또 특히 신당에서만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신당에는 음, 신명님들이 뭐 있을 수 있지만은 어, 제자가 어, 밖에 나가서 기도하고 오는 거를 어, 이런 그 본인 조상 신령님들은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산으로 나가서 열심히 기도해서 아무튼 신비한 영적인 세계, 에, 이런 그 신의 세계에 대해서 어, 충분히 에, 경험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혹시라도 이 이야기를 아는 분들은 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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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에, 공감하실 수도 있을 것이고, 모르는 무당들, 제자님들이 저의 이야기를 들었을 경우에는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어, 속는 셈 치고, 어, 그렇잖아요. 믿자봤자 본전이야. 그리고 기도해서 나쁠 거 없어요. 그렇죠? 어, 산으로 가서 기도하십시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어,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